형님들, 언니님들 안녕하세요. 술주서주입니다. 응? 어, 피디님 오늘 왜 소주 아니에요? 서주씨, 피피엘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아, 피피엘이에요? 아, 그럼 미리 말씀해 주시지. 제가 드디어 첫 광고를 받게 되었어요. 짜자자자. 오늘은 정말 기쁜 날이어서 제가 거하게 한상 차려봤는데요. 바로 이 스카이 보드카와 함께 거국적인 날을 기념할 건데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정말 이렇게 놓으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술집에서 바로 여자 꼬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서주씨, 안 돼요. 다시, 다시 해요. 네, 다시요. 다시요? 알겠어요. <clears throat> 색감이 엄청 쨍한 게 청량함을 연상케 하는데요. 어, 바디도 너무 잘 빠져가지고 와, 너무 예뻐요. 마치 제 몸매 같지 않아요? 아, 서주씨, 그런 거 말하면 어떡해요. 그런 거 광고주님들 안 좋아한단 말이야. 다시요, 다시. 이제 오픈해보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어, 여기에 샷잔을 구비를 안 해둬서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지거에다가 한 어, 일 온즈만큼만 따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깔끔한 목 넘김의 대명사 스카이보드카. 아, 국물이 끝내줘요. 형님들, 언니님들 안녕하세요. 술주서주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처음으로 광고를 받게 되었어요. 제가 음식이나 이런 거는 또 저를 믿고 구매를 해주셔야 되니까 솔직히 자신이 없어서 제가 광고를 지금까지 진행을 안 했는데요.
어, 근데 술 광고는 솔직히 탐이 나더라고요. <laughs> 술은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술, 제가 좋은 날에만 비싼 돈 주고 이런 술을 먹는데 이렇게 주시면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거는 이제 광고 영상이 실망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저도 한번 먹어보고는 싶어서 욕심을 한번 내봤습니다. 우선 이 스카이 보드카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설립이 되고 미국 술입니다. 꽤 역사가 엄청 깊은 술은 아니지만 그래도 신상술이어서 이제 바디감이 되게 요즘 느낌? 살짝 이제 바다 색깔을 좀 연상케 하고 청량한 느낌을 준다고 해요. 근데 맛도 제가 먹어보니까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특유의 향이 있긴 한데 잘 넘어간다? 너무 깔끔하게 넘어가 솔직히 좀 놀랬고요. 일단은 하이볼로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다 나올 것 같아. 어떡하지? 어, 먼저 나오네. 헉! 괜찮아? 안 깨지겠지? 다음은 너다. 어! 너구나. 점 오 온스만 살짝 넣고 들어갈라나? 슉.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설렌다. 새로운 술. 짠! 음! 음! 아, 근데 너무 가벼워서 좀 놀랐어요. <laughs> 보드카라서 살짝 묵직할 줄 알았는데 사십 도 치고는 너무 가벼워요, 진짜. 그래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술 못 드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집이어서 조금 <laughs> 텐션이 높아요. <laughs> 밖에서는 살짝 부끄러움 많이 타가지고 말을 잘 못하는데 집에 있으면 조금 말 잘하거든요. 아, 어, 또 맵게 했어요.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음, 맛있다. 딱이다. 음. 집 앞에 부채살이 없어서 등심을 샀는데 뻑뻑할 줄 알고 좀 걱정했거든요. 그래서 살짝 들이켰는데 맛있다. 음, 딱 맞아. 뭐지? 음. 짠!
음. 이래서 자몽을 밑에 넣었어야 했는데. <laughs> 근데 오렌지 주스에다 먹어도 맛있겠다. 되게 사고 그랬다. 아. 아 근데 이건 이렇게 주스처럼 먹어도 되는 건가? 음. 너무 행복하다. 어떡하지? 제가 보드카를 먹을 때마다 생각나는 썰이 있어요. 대학교 때는 솔직히 돈이 많진 않잖아요. 돈이 많지 않아서 항상 소주만 먹고 했는데 이제 애들끼리 돈 모아서 큰 맘 먹고 이제 보드카를 사는 거죠. 근데 이제 쓰레기봉투는 아까우니까 박스를 많이 썼었어요. 그래서 박스를 이렇게 드는데 여기 밑에 다 소주도 다 있고 음식도 다 있고 그랬거든요. 거기에 심지어 보드카도 있었어요. 횡단보도에서 이제 기다리는데 갑자기 이렇게 들고 있던 그 박스가 팡 하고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딱 잡았는데 뭐가 하나 퉁 떨어졌는데 설마 그 비싼 보드카일까? 하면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때 막 하고 밑에를 바로 봤는데 다행히 소주였었죠. 돈 없는 대학생들끼리 돈 모아서 산 건데 진짜 그때 생각하면 하... 짠! 어, 역시 이렇게 먹으면 금방 먹어. 근데 이게 되게 안 취하는 것 같은데 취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샌프란시스코 태평양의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사용해서 그런지 깨끗하고 목 넘김이 정말 부드러웠어요.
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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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어울린다. 색감도 지금 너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아. 근데 이거 뭔가 너무 깔끔하고 뭐라 해야지? 독하지 않아서 그냥 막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샷으로? 근데 이러면 훅 가는 건 나겠지? 이게 도수 센 것들이 맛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내가 취하는지를 모르고 먹다가 막판에 훅 가가지고 기억을 잃는다는 거야. 어, 오늘 한번 작중해 볼까요? <laughs> 짠! 지거라 죄송해요. 샷잔은 없어서.
음. 아. 음. 짠. 아, 너무 음료수 같은데? 큰일인데? 지금 갑자기 조회수도 늘고 구독자분들도 엄청 많이 늘어가지고 아, 막 너무 좋은 댓글이 많은 거예요. 막 혼술할 때나 혼밥할 때 이런 거 보면 너무 좋다. 그리고 이런 영상 많이 올려달라. 너무 기다리게 된다 하니까 요즘 그거 보는 낙에 삽니다. <laughs> 바깥에서 치이고 오면 이제 집에 와서 그거 보면서 힐링하는 거예요. 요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콧물 나왔어. <laughs> 짠! 아, 얘도 녹았을 것 같은데. 오! 뿅!
어, 어, <laughs> 안 돼, 안 돼. 흐르지 마. 어.
쫑쫑쫑쫑. 아, 이건 세긴 하네. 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 이렇게 결국에는 자몽투기가 입성했습니다.
순수한 보드카 맛이 느껴지면서 자몽의 향이 같이 곁들여져가지고 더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았어요.
아우, 자몽 쪽으로 먹어야 더 맛있어. 음, 지금 좀 취하는 것 같아. <coughs> 어, 왜 취하지, 나? 음, 음. 어, 근데 정말 예쁘게 생겼다. 제가 아까 천구백구십사 년이라 했나요? 천구백구십이 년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샌프란시스코. 오케이. 내게 반했어. 짠. 내게 반했어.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하하하하.
<laughs> 지박지 푹푹 박지 푹 지박지 푹푹 박지 예. 쭈루룽 찰랑찰랑 찰랑찰랑 그 모습이 떠나가네. 역시 인생은 될 대로 되라지 때라고 해. <laughs>